안녕하세요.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채소 과일값이 거의 금값보다 더 고공행진이라고 하는데 지금 대형마트 안 간 지 좀 오래돼가지고 제가 아직 지금 충격을 안 받은 상태거든요. 근데 우리 되게 보면은 어떤 때는 양파가 잘 된다 그래서 양파 농사 짓는데 너무 양파, 너도 나도 양파 농사를 짓다 보니까 또 양파가 껌값이 되고 처치곤란이고 막 배추도 막 땅에 묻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러면은 그러지 말고 농사 지도를 좀 작성을 해서, 올해 그런 거 있잖아. 올해 양파가 지금 120% 몇 톤 예상. 그러면은 올해는 내가 그러면 양파를 말고 대파를 심어야겠다. 몇 년 전처럼 그 배추 막 다 땅에 묻어버리지 않도록, 배추가 지금 전체 수확량이 한 70%밖에 안 되네. 그럼 배추 좀 지어도 되겠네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과열이 되니까 그거를 이제 등록제, 우리가 주소랑 이런 것까지 다 필요 없고, 국회의원분들 투표하시는 것처럼 온라인 투표권 행사할 수 있는 거 하나씩 줘서 그분들이 주 생산하는 거. 그래서 왜 그 다음부터는 하나에 올인하지 않고 양파 조금, 대파 조금, 뭐 조금, 뭐 조금 막 이렇게 마늘 조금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잖아요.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그래서 그것보다는 전체 필요한 양을 대충 3,000톤이다. 그러면은 이제 내가 보고서 거기에 등록을 하면, 이천 한 칠, 팔백 톤 되니까 거의 근사치 왔으니까 마늘 말고 다른 거 해야겠다. 양파 말고 다른 걸 해야겠다. 양파 한 2,000톤 정도밖에 안 되네. 그러면 올해 내가 양파 질게요. 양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균등하게 이렇게 좀 뭐가 모자르고 너무 넘치지 않게 좀 조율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네요. 앱처럼 해서 그냥 각자 그냥 등록해가지고 전체 수확물 그런 거 어떻게 좀 개발 안 되나. 퍼뜩 그냥 든 생각이에요. 근데 올해는 논비가 너무 많았나? 농사를 많이 안 지어서 그런 건지 뭐가 잘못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건가? 아무튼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구황작물 이렇게 좀 도감? 올해 이렇게 해서 내가 이거를 심어도 될까? 좀 폭망하지 않을까? 폭망하지 않게 너무 이제 값이 떨어지지 않게 몰려서 농사를 짓지 않게끔 이렇게 좀 해줄 수 있는 게 좀 나왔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